인사드리겠습니다. 제주특별시도의회 김배신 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의회가 오늘 가장 바쁜 날입니다. 내년 일 년 예산을 하는 날이기 때문에 정신이 없었는데 우리 최 회장님께서 꼭 오시라고 해서 진짜 벌금 한 십만 원 나올 것 같은데요. 지금 오시다 오다가 그, 결국 과속을 해서 하여튼 한중 우호 어, 서해 교류전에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이런 문화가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국가 간의 관계가 어떤 문화를 같이 공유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큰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서해가 갖는 의미가 굉장히 크다, 그렇게 보여지고요. 우리 진건군 우리 총영사님은 이번 딱 두 번째 뵀는데요. 그 전 왕무신 그 총영사님은 제가 부장을 해서 이 년 동안 자주 술도 마시고 굉장히 지, 어, 가깝게 지냈는데 가시고 이제 진건군 총영사 오셨습니다. 근데 우리 이번 주 이번 원래 이월 달인가 우리 진건군 총영사님과 우리 동홍동에 방문, 방문하셨습니다. 그 정월 대보름 축제에 와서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이런 말씀하셨습니다. 서양 속담인데요. 아, 소대지름은 길면 길수록 좋-, 좋고 말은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. 이런 말씀 맞습니까? 네. 이, 이 말을 제가 한 번씩 축사에서 꼭 써먹습니다. 어, 하여튼, 하여튼 오늘 다시 한번 한중 서해 우호 교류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오늘 서해 보시고 감상하시면서 즐겁고 행복하시는 시간 되시면 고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